선생님 서거하신 날이 8월 17일, 그게 네 가지 행사를 만들었어요. 장준하 아카이브 사진전, 오후 3시에 집중 강연회를 갖습니다. 8월 17일에 언제나 추도식을 쭉 해왔는데 특히 올해는 장준하 기념관을 그 파주에 건립을 하는데 기공식이라도 해야 되지 않느냐.
네.
기념관 올해 착공합니까?
민주정권이 들어선 때부터 항상 얘기가 있었는데 아직까지 안 될 건데 이번에는 50주기니까 하자.
예.
그래서
근데 이제 추모관 뭐라도 지으려면은 지자체에서야 뭐 인허가하고 공간을 내준다 하더라도 건립 비용이 필요하잖아요.
이번에 기념관 건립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, 하나는 장 선생님의 철학과 사상을 갖다가 젊은이들에게 알리는, 또 하나는 반민족적이고 반민주적인 행위자들에 대한 기념관을 수백억 들여서 한다 그러길래 이번에 올바른 정권이 세워지고 나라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장 선생님의 민주적이고 민족적인 뜻을 기리는 대칭되는 기념관을 하나 짓면 어떻겠는가, 국민 성금으로 좀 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좀 해서.
예, 예. 음. 음. 지금 혹시 후원 계좌가 있습니까?
예.
예.